봐.
깻잎을 화분을 샀어?
어, 봐봐, 화분 같아, 진짜. 처음이야.
뭐야?
<laughs>
뭐야?
괜찮지 않아? 안녕하세요. 양평 박씨 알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솔직히 역대급입니다. 지금까지 만든 영상 중에 가장 길어요. <laughs> 근데 그만큼 볼 것도 많아요. 자, 일단 우리 집 앞부터 시작해서 seattle의 멋진 가을 날씨 구경시켜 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동네에 있는 오픈 하우스 구경 가봅니다. 이 동네에 집들이 어떻게 생기는지, 가격은 얼마인지 보러 가는 거지요. 근데 오픈 하우스 보는데 돈이 없네. <laughs> 돈 없어.
아.
뭐 돈만 있으면 바로 하지요. 문제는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 또 뭘 했냐? 음, 아하, 아, 각자 마트에 가서 맛있는 거 장푸고, 저는 한국 요리, 와이프는 이란 요리. 응? 누가 더 잘하는지 영상에 꼭 확인하세요. 아, 맞다. 집에서 고치는 일도 있는데 애국심이 넘치는 우리 아들 태극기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동작해서 몸도 마음도 튼튼하게 보여드립니다. 아이고, 내 새끼 장하다. 근데 여전히 카메라 앞에 나오는 걸 절대 싫어요 하더라고요. 대신 우리 막내가 화장한 다음에 와서 용감하게 찍어주세요 하면서 엄청 자신있게 카메라 앞에 나왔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 진짜 깁니다. 커피 한 잔 준비하시고 저희랑 같이 재밌게 놀아봐요. <laughs> 내가 찍고 있었어.
에?
뭐해?
셀카 찍어.
음. 아이고, 내, 나만 찍으면 되지. 이거 이 정도면 되잖아. 왜 따로 찍어야 돼?
아니, 내가 찍는 거랑 다르잖아.
달라?
응.
뭐가 달라?
아니, 셀카랑 다른 사람 찍어주는 건 다르지.
음, 찍어.
<laughs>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찍어?
<laughs> 어, 나 어떻게 그냥 보여주려고 구독자들한테.
아, 하지 마.
우리 와이프가 어떻게 셀피 찍는 건지 보여주려고.
음. 난 셀카 원래 잘 안 찍는데 자기가 카메라 설정을 건드려주니까.
응, 응. 어, 이쁘다.
괜찮아?
응, 괜찮아. 갈까? 우리 어디 갈까?
오케이. 집 보러.
집 보러 가는 거야. 구독자들한테 여기 seattle의 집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그리고 여기 집들이 어떻게 생기는 건지, 가격대가 어떤 건지 보여줘야지. 오늘 보러 가는 집이 팔십오만 불짜리야.
팔십오만 불이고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다시 봐야 되는데 방 세 개인지 네 개인지 근처에요.
음, 음. 몇 스퀘어 피트야?
아, 그것도 몰라. <laughs> 그냥 오픈 하우스 있다고 해서 <laughs> 괜히 나가자고.
<laughs> 아, 음,
예, 여기 주말이면 대부분 여기 마켓에 나오는 집들이 오픈 하우스를 해요. 주말마다 심심할 때 집 보고 싶으면 나가서 볼 수 있어요.
음, 음,
한국하고 달라요. 한국에 집 보고 싶으면 부동산 만나야 되고 아저씨 집 여기 집 보고 싶어요. <laughs> 보여달라고. 네, 해야 되고 약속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진짜 오, 전화번호 주고 받고 연락 오고 귀찮게.
음, 약속 잡아야 되고.
여기 그런 거 없어요. 여기는 오픈 하우스 돼 있어요. 그래서 보고 싶은 사람 와서 봐요. 한국하고도 방식이 다르게 집이 마켓에 뭐 팔십오만 불에 나왔다? 더 싸게 나갈 수도 있고 더 비싸게 나갈 수도 있어요. 한국에는 더 비싸게 나갈 수는 없어요. 더 싸게 나갈 수 있지만, 맞지?
음.
여기는 더 비싸게 나갈 수도 있어요. 예를, 예를 들면 나는 집주인이다. 내 집을 팔십오만 불에 내놨어. 근데 와, 인기 많다. 갑자기 첫날 한 열 명 왔어. 나 사고 싶다. 나 사고 싶다. 어, 나는 팔십육만, 나는 팔십칠만, 나는 팔십. 갑자기 집이 구십만 불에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경매 같은 느낌이지.
어, 맞아.
오퍼를 넣는 거를 봐서 그 집주인이 내가 어떤 사람한테 줄까 선택을 하는 거지.
음.
There's a speed camera ahead.
깜빡깜빡하면 이십 이상 가면 안 돼.
음.
이십 이상 가면 벌금 백오십 불.
아니, 근데 이십에서 조금 벗어났는데 그것도 벌금 주더라.
맞아. 나는 여기서 걸려, 아, 나는 여기 걸렸어.
한 번 걸렸지.
어, 걸려서 이십삼 가고 있어서 걸렸어.
와,
근데 사람이 그 체감이 있어야 되잖아.
음,
이십에서 이십삼으로 가고 있다는 게 그 차이를 느껴야 되는데 사람은 못 느껴.
못 느끼지.
거기 숫자 보고 가야 돼. 그래서 정확히 이십 못 맞추니까 십육, <laughs> 십칠 가야 돼.
음, 음,
<laughs> 무조건 그 아래로 가야 안 걸린 거지. 가야 여기 가까워요. 여기 seattle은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꺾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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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길들이 되게 많아.
음, 음.
음. 이 집 사고 싶으시면 여기 분한테 연락하시면 돼요. <laughs> 여기 앞마당이고 뒤에 있어서 약간의 프라이버시가 있어. 앞마당이 프라이버시 없으면 못 쓰잖아. 근데 여기는 앞마당이 뒷마당 같이 프라이버시가 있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음, 커피 마시고. 아니, 진짜 앞마당 마음에 들어.
응.
이렇게 다 알려주는 거야. 손님이 집을 보고 다니면서 집이 뭐 새로 고치는 부분이나 뭐가 이야기를 에이전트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 게 서로 불편하잖아.
응.
이렇게 써서 벽에다 붙이는 거야. 마당, 어, 마당이
되게 이쁘게 꾸며져 있어. 아기자기하고.
한번 보자. 밖에는 못 나가지만 여기 살짝 어,
이거 봐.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이뻐.
우리 집이 생기면 내가 이거 꼭 갖다 놓을 것 같은데 물술을 좋아해서.
응, 그치.
음.
음.
This is a bathroom. It's a guest bathroom, I guess.
여기서 샤워도 할 수 있고.
이거는 마스터 같아.
마스터룸.
맞지?
음. 여기서도 이렇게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네.
와.
여기서 자쿠지에서도
어, 그래?
쉴 수 있고.
오, 자쿠지가 있네.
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조명 이렇게 달아놓으면 밤에 얼마나 이뻐. 그치? 봐봐, 여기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봐봐.
그치? 계속 여기 눕고 싶어.
여기 이렇게 바라보는 거야.
<laughs> 집에 일 안 하고. <laughs> 누워서 계속 침대에서 누워서 밖에 구경하기.
근데 분위기가 따뜻해. 좋아.
좋아?
응. 이렇게 봐봐. 여기 창문이 뒷마당 이렇게 보면서 설거지하고.
와, 이거 처음이다. 나 이렇게 보는 게 처음이다. 여기 설거지 하는데 앞에 이렇게 돼 있다는 게 처음 봤어.
음. 음. 아, four bedroom, two bathroom.
음, four bedroom, two bathroom. 십이억이면 서울에서 아파트 사야 되잖아. 여기는 이런 촌호수에도 살 수 있어.
그치. 십이억 가지고 그렇게 좋은 아파트는 뭐 삼십 평.
음. <laughs> 그치. 보는 게 처음.
오, 여기
와우, 이게 넓다.
큰 방이다.
스님 room, party room. <laughs> 오, 이 방 진짜 넓다.
그치. 이게 두 개로 나눠서 써도 돼.
응, 여기 skylight도 있어.
어, 그러네. 우와.
어, 동네 괜찮고, 집도 괜찮고, 돈이 없네.
음.
<laughs> 돈 없어.
아,
돈 있으면 이거 샀을 거야?
돈이 된다면?
응, 팔십, 팔십팔만.
괜찮은데? 어, 괜찮아.
진짜? 오케이야?
이 층 집도 아니고, 아, 단층인 게 제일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런 앞마당도 활용도가 있고, 뒷마당도 막 그렇게 넓은 거 필요 없거든? 저 정도 사이즈에 있을 거 다 있어.
그 옆에 아주 넓은 길이 있는데 지금 자동차 소리 들리잖아.
어, 자동차 소리는 들리지만, 그래도 괜찮아.
응, 그래도 괜찮아?
응.
알았어. 가서 사자.
<laughs> 돈 있어?
계약해. 어. 팔십팔만 원 있어.
팔십팔만 원 있어?
팔십팔만 말고 팔십팔만 원.
팔십팔만 원.
응.
나 이제 강의 들어야 되는데 이어폰 필요하거든? 근데 내가 예전에 쓰던 게 다 에어팟인데 지금 삼성 쓰잖아. 그러니까 남는 이어폰 있으면 나 없어?
없어.
에 이거 있는 나 이거 쓸래.
<laughs> 이거 내가 쓰는 거지. 근데
아니, 잘 안 쓰면 내가 좀 쓰면 <laughs>
<laughs> 맨날 그래, 맨날.
뭐 맨날 그래. 나 필요하니까.
음,
이거 괜찮더라고.
음, 괜찮아.
이거 이렇게 걸어서 쓰는 거라서 귀 여기가 안 아파.
창 좀 그거예요.
음, 음.
소리도 좋고. 똑같은 거 사.
오케이.
베스트바이. 나 베스트바이에서 샀어.
음. 아니, 나는
베스트바이에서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보자. 뭐 할인된 거 있으면 할인되는 걸로 하자.
오케이. Thank you.
혼자 갈 거야? 진짜?
혼자 가도 되고 같이
진짜? 맨날 어디 가나 보고 따라오라고 따라오라고 하는데.
운전하라고. <laughs>
<laughs> 기사도 해주고 <laughs> 계산은 당신이 해.
계산 내가 해?
<laughs>
아니, 계산도 다 해줘야지.
그럼 안 가.
<laughs>
아, 이거, 이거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끄면, 그럼 이게 노트북 가지고 가자.
음. 그거 되면 가.
안 쥐고, 이거 다리 위에 올려놔.
응.
이게 해제되면 안 돼. 이 부분 조심해야 돼.
오케이.
손, 손, 손.
응.
도착했어요.
음. <laughs> 금방이지.
금방이다. 가까워.
십 분도 안 걸. 몇 분이야?
음. 안녕.
<laughs> 잠궈.
<laughs> 아, 아니, 자동으로 잠겨져.
키 갖고 있어?
아, 가지고 있어.
저번에 차 안에 키 놓고 <laughs> 하늘이랑 하늘이랑 점핑 저기 갔는데 거의 몇 시간이었지?
바이. 어, 소리 났잖아.
두 시간?
응.
세 시간 동안 키가 차 안에 그냥 있었잖아. <laughs> 누가 누가 가져갔으면 <laughs> 어떡해.
그럴 때가 있지. <laughs> 이제 seattle에 그런 거 못 들어봤어. 없어. 어, 찾았어?
이게 오픈 핏 투 플러스 투도 있고 투 플러스도 있고.
어, 여기야. 어, 플러스. 직원 찾아. 아저씨! <laughs> 아저씨, 베스트바이 아저씨!
<laughs>
베스트바이 아저씨!
에이, 미국에서 영어 써야지.
Hey, Mister Best Buy.
<laughs>
이렇게 해야 돼?
For anything else? Are you guys good?
No, that's all. Thank you.
We got you right over here, okay?
아, okay, thank you. 내가 따라오기만 했지. 내가 싸주는 게 아니야.
됐어, 난 기대 안 했어. <laughs> Thank you.
축하, 축하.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음. 파이팅. 한 다음 달이면 자격증 따겠지.
아이, 한 달 만에 어떻게 따? 안 돼. 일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되는데, 시간이 그렇게 안 돼.
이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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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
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주얼리 박스 같아.
어.
한국어 써 있어.
어, 진짜? 나 때문에 그래. 내가, 내가 한국말로 배워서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 관심 가지고 한국말 배우기 시작한 거야.
그런 거야?
응. 한국 정부에서 상 받아야 돼.
<laughs>
<laughs> 나한테 상을 줘야 돼. 아니, 정말 말해봐. 자랑스럽지 않았냐고. 남편이 이렇게 한국말 잘하는데.
네네네.
네네네네. 어.
<laughs> 난 다른 거 눈에 안 보여.
언박싱 집중하고 있어. <laughs> 귀에도 안 들려. 내가 뭐라고 하는지도 하나도 안 듣고 그냥 그거만 보고 있는 거야. 예쁘다. 나와, 나와, 나와. 어, 나왔어요. 음, 아침 열 시 십일 분입니다. 제가 원래 이 키보드를 썼는데 보시면 이거 한국어 키보드예요. 여기서 이란어 스티커 부착했고 이란어 자막 쓸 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이것도 한국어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 아시죠? 이게 인기 많은 키보드예요. 오, 오, 게이머들이 좋아하는 소리인데 저도 이게 타이핑 소리가 좋아서 구매했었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도 있고 먼지도 있어요. <laughs> 다. 아들한테 빌려주면서 관리를 잘 안 했죠. 원래 애들이 그냥 가지고 쓰는 거지 관리를 잘 안 하고, 오늘 가져와서 쓰려고 하니까 사이사이에 먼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이렇게 넣으면 키를 뺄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넣어서 당기면 빠져나와요. 이게 물티슈를 닦아보려고 하니까 잘 안 닦아져요. 워낙 먼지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오케이 떨어졌어요. Oh my God. 이게 다 빼고 에, 키를 다 따로 설거지 하는 데서 거기 닦고, 그리고 여기 먼지들이 이거 어떻게 이거 toothbrush로 해야 되나? 아무튼 뭘 찾아서 칫솔 같은 거 이렇게 이거 다 뺀 다음에 이거 다 닦아야 되겠어요. 이제 몇 시간 있으면 마를 거예요. 밑에는 밑에대로 물이 빠지고 위에도 위에대로 말릴 거예요.
그 미카엘이 썼었거든?
응.
그 설거지 하는데 퐁퐁으로 그거 다 씻었어. 말렸어.
음.
이거 완전 새 키보드 됐어.
음.
근데 이게 내가 어떻게 어디에 넣어야 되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 <laughs> 내가 빼서 당신이 넣어.
내가 뒤처리 담당이야?
아, <laughs> 이거 하나 보여줄게.
응.
이게 D잖아?
응.
D는 내가 쓰는 언어 아니잖아. 나는 이란어잖아. 내가 잘 모르잖아. 그 밑에는 뭐야? 또 O잖아. 한국어잖아. 이거 이란어도 아니고 이거 영어하고 한국어잖아. 내가 이거 어떻게 해? 이란어면 내가 눈 감고 다 할 수 있는데 <laughs> 한국어하고 영어라서.
한국어도 안 쉬워.
안 쉬워? 미카엘!
이거,
<laughs> 아빠 다 뜯어서 키도 다 여기 설거지 퐁퐁 그걸로 다 닦았어.
그래요? 저 이거 일 개월밖에 안 썼어요.
응. 진짜? 왜 이렇게 지저분했었지?
왜냐면 이거 새로운 게 아니었어요.
어, 어, 어.
그냥 원래 있었던 거예요.
야, 대단하다. 어, 여기 대한민국. 오, 멋있어. 자기 멋있지 않아?
응.
이거 이렇게 미카엘이 대한민국의 코리아 아미 이거 입으면서 요 문 봐봐, 문 봐봐, 여기 라인 봐봐.
이제 군대 가.
이거 집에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옷만 이렇게 입으면 안 되지. 군대 가야지.
이 옷을 <laughs> 어렵다. 나 이게 쉬운지 알고 몰라. 사진 찍을지도 몰라. 내가 원래 사진 찍거든. 와우, 이쁘다. 와, 진짜 이쁘다. 라이트가 일반 라이트가 아니고 되게 고급스러운 라이트예요. 음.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양평 학씨입니다.
양파를 브라운되게 볶으면 그 구운 양파 맛이 들어가서 맛있어요. 내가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이란 스파게티인데, 유럽 스파게티와 차이점은 만드는 방식이 차이가 있어요. 유럽 스파게티는 소스 따로 면 따로 만들어서 어, 살짝 볶는다? 그런 식이면 이거는 소스랑 면은 따로 만들지만 한 번 더 냄비에 넣어서 한 번 더 익혀요. 여기다가 소금을 생각보다 그 이상으로 많이 넣어야 돼요. 왜냐면 어, 이게 면하고 소스하고 합쳐졌을 때 간이 좀 세야 면에 이렇게 잘 붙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나는 내 예상보다 많이 넣는데도 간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간이 생기니까 소금을 내가 예상한 것보다 한 세 배는 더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맛이, 맛이 들어.
이거는 남자가 해야 돼. 무겁고 뜨겁고 위험하고. 우! 와, 이란 스파게티 냄새. 자기야, 이 안에 빵 넣었어 하나.
이제 완성했으니까 자기야 이거 먹어봐.
다 됐어요? 와우, 벌써 냄새. 와, 죽인다. <laughs> 까미, 까미는 나보다 더 신났어. <laughs> 왠지 얘가 먹는 것 같아.
달라고.
<laughs> 까미, 까미 먼저 맛봐. 음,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맛있어, 맛있어.
어, 진짜 좋아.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소금도 적당하고, 음, 맛있어. 나 어떡해? 이거 한 두세 그릇 먹는 것 같은데?
안 되는데.
거미 봐봐, 거미 못 참아. 달라고. 어휴, 또 달라고.
또 달라고.
안 돼, 거미야. 이거 강아지가 먹으면 안 돼. 밀가루야. 누룽지 봐봐. 응? 아까 우리가 토티어 넣었잖아?
응.
그 토티어 누룽지가 이렇게 됐어.
오, 와, 맛있겠다.
우와. 오, 오, 아.
아, 뜨거워. <laughs> 뜨거워, 뜨거워.
음. 나 이거 한번 맛보게.
조심해. 음.
우리 어렸을 때 이것 때문에 싸웠어. 동생들하고.
서로 먹겠다고 싸웠어?
어, 이거 다 넣으면.
음,
<laughs>
대박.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대박. 음. 뽀뽀.
먹자.
카메라 뒤에 있으니까 안 보이지. 알로. <laughs> 먹자.
음.
앉아서 먹자. 응, 엄마 맛있는 스파게티 만들었어. 이거 음, 누룽지야.
얘 혼자 했어요?
어,
예, 맛있게 먹자. 음. 이쁘다.
예쁘지?
어, 얼마야?
가볍게 입기 좋아. 삼십 불.
삼십 불.
그냥 십 불 할인했어.
어, 그래?
이십 불. 음.
하늘이 옷 많이 샀네. 어야, 예쁘다. Trick or treat 할 거야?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give me a treat, or I give you a trick. 맞아? 그런가?
잘 모르겠네.
<laughs> 한국마트에 삼겹살 사러 왔는데 여기 깻잎 있어요. 근데 깻잎이 좀 비싸요. 이거는 사 불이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파는데 이것도 삼 점 오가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이거 갖다 놔야 되겠다. 와, 우박 내리기 시작했어요. 와우, 신기해, 신기해. 여기 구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우박이 내리네요. 남편 떨어지는 거 못 참아?
아니, 기다렸지.
<laughs> 이거 쌌어.
이거.
<laughs> 이거 기다리는 거야? 나, 나를 기다리는 게 아니고?
둘 다.
일단 샀어.
응.
삼겹살 세 가지 샀는데 깻잎 봐봐.
깻잎은 왜,
처음이야. 나도 이 깻잎 이렇게 나오는 게 처음이야. 한번 꺼내봐.
깻잎 화, 깻잎을 화분을 샀어?
어, 봐봐. 화분 같아 진짜. 처음이야.
뭐야.
<laughs>
뭐야.
괜찮지 않아? 그 팩으로 돌아가는 거 삼 점 구고 이거 이렇게 나오는 거 삼 점 오.
뭐야, 이게. 어.
근데 양이 세 배야.
오, 그러네.
어, 우리가 그냥 화분이라고 생각하고 따서 먹으면 더 맛있는 거잖아.
그치.
어, 그렇게 나온 거야.
맞아. 목살?
보쌈? 보쌈? 보쌈.
어, 보쌈, 보쌈.
어, 이거 보쌈용이야?
응.
오, 그렇구나.
괜찮아.
이 저번에도 이렇게, 이게, 아, 이것 때문에 그런가? 껍질 때문에? 어, 여기 돼지 돌 들어가 있어.
음, 맞아. 근데 제주도에서는 그냥 이렇게 구워서 먹어.
<laughs> 어, 어, 그래서 얘가,
껍질 부분 먼저 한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바삭바삭하면서 맛있거든?
오, 음, 맛있는 것 같아서.
음.
응. 와이프한테 받아서 먹으면 맛있대. 응.
어때?
맛있어. 술 찾고 있어.
<laughs> 기다려.
술 어딨어?
기다려. 이 소주가 <laughs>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일 년, 일 년 반.
그치. 우리 오하이오 있을 때 샀던 술이야.
맞아. 오하, 오하이오에서 여기까지 왔어. 응.
술 안 먹으니까.
그게 좋아. 온다.
기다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기름이 흘리고 있어.
오, 뜨거. 어,
응.
간장하고 김치.
맛있지?
응.
<laughs>